재밌게 즐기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.
일 점도 주지 않겠습니다.
이기겠습니다.
과연 이 중에 부산통은 누구일지, 광주통은 누구일지 음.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. 부산 e스포츠 최강자들을 가리는 어, 브레나 베스트 플레이어 대회, 아, 올해도 이렇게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좋은데요. 일단 웃고 있는 건 광주공업고등학교. 이번 라운드도 가져갑니다. 광주공업고등학교.
부산컴퓨터과학고등학교도 교전이 밀릴 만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네.
잘 긁혔네요.
안 되면 교전으로 해!
한번 읽어냈네요.
이게 원영 오빠한테
부산컴퓨터과학고등학교.
아예 한 끗 차이.
부산컴퓨터과학고등학교가 발로란트 종목 우승을 차지합니다.
야.
브레나 베스트 플레이어 청소년 최강자전 브롤스타즈 종목으로 돌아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 중계를 맡은 시로라고 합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아파요.
공격기 와!
아하, 하나 더.
더블 킬!
아, 너무 어려워요.
와!
대응이 너무 완벽한데요.
맞습니다.
그 어린 선수들에게는 약간 좀 가혹한 결과일까요?
<laughs>
부산광역시장배 브레나 베스트 플레이어 청소년 최강자전 우승팀에게 부산시장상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. 감사합니다.